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호주에 와서 십사 주 동안 다닌 어학원에서의 기억을 조금 나눠볼까 합니다. 저는 일반 사설 어학원에서 의사소통 목적으로 하는 General English 과정으로 공부를 했어요. 제가 다닌 과정 이외의 다른 선택지로는 뭐 대학 부설 어학원에 간다던가 혹은 대입 시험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아이엘츠 반에 반을 수강한다던가 이런 선택지들이 있을 건데요. 저는 대학을 다시 가려는 것도 아니고 영어 회화가 목적이었기 때문에 General English 그리고 사설 어학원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저희 학교에서는 Elementary, Pre-Intermediate, Intermediate, Upper Intermediate 이렇게 반이 구성이 되어 있었어요. 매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수업이 시작됐고요. 한 시 조금 되기 전에 끝나는 네 시간짜리 수업이었습니다. 제가 요 영상 찍은 날은 시간 여유가 조금 이렇게 도착을 해서 선생님이랑 친구들이 얘기하는 걸 좀 듣고 있었어요. 커피도 집에서 가지고 와서 어, 보틀에 담아서 같이 먹었습니다. 저희가 요 과정에서 공부하는 책은 언뜻 보면 한국에서 공부하던 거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내용은 확실히 조금 바로바로 실전에 적용할 수 있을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똑같은 문법을 다루더라도 실제로 이걸 어느 상황에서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에 초점을 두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문법에 대한 단어들이 종종 등장을 해도 그게 되게 부담스럽게 느껴지지는 않은 정도였습니다. 수업은 기본적으로 이 교재를 중심으로 진행을 해주시고요. 챕터의 주제가 있어요. 그 주제에 맞게 대화를 할 수 있도록 자료를 같이 보기도 하고 합니다. 뭐 요날은 강남스타일 영상도 선생님이 갑자기 틀어주셔서 너무 놀랐었었는데요. 이렇게 자유롭고 친근한 분위기에서 일반 회화 수업하고 있습니다. 한 시 이전에 수업이 끝나고 점심을 먹으면 선택에 따라서 오후 보충 수업을 들을 수 있습니다. 학원에서 따로 준비한 워크숍을 듣기도 하고요. 어, 저는 요날은 바리스타 워크숍을 들었어요. 음, 에이전시 담당자님 피셜로는 대학 부설 어학원에서는 요런 부가 활동들을 지원해주지는 않는다고 해요. 어, 그래서 사설 어학원이 가지는 장점이 요런 방과 후 활동 혹은 취업을 위한 바리스타 과정 같은 것들을 지원해주는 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루 수업이 끝나면 선생님이 간단한 숙제를 내주곤 하십니다. 어, 교재 일부분에 문제를 미리 풀어오라는 숙제도 있고요. 어, 혹은 별도의 연습용 문제들 유인물로 주셔서 그거를 풀어오기도 하는데요. 어, 요날은 뉴스 팟캐스트를 미리 들어오는 과제로 내주셨네요. 네, 그래서 그 다음날 선생님이 같은 반 친구들한테 다 물어보셨어요. 근데 다들 어려워하는 반응이었어서 이렇게 뉴스를 직접 함께 보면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호주의 한 정치인이 성범죄 사건으로 인해서 어, 결과적으로는 조금 더 자기 무덤을 파서 좀 안타까운 상황이 되었다, 이런 어, 뉴스였던 것 같아요. 저희 학교의 창이 정말 예쁘거든요. 수업 듣다가 종종 멍도 때려주고요. 이번 반에서는 마지막 날에 영어 발표 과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친구들하고 피피티 준비했습니다. 저희 각 팀에서 엔지오를 하나씩 선정을 했고요. 어, 그들의 에스엔에스를 어떻게 보완하면 좋을지 혹은 어떻게 발전시켜 나갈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저희만의 아이디어로 나름 구상한 다음에 발표하는 그런 세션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어, 선생님이 지금 안내해 주시네요. 네, 다음 주 수요일 리허설을 마치고요. 목요일은 근처 대학교 박물관을 조금 방문한다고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금요일에 발표를 하게 될 것 같네요. 이제 요 시점에서 음, 마지막 주밖에 안 남았던 그런 영상들인데요. 저는 시간이 조금 지금 흐른 상태라서 다시 되돌아보니까 참 아쉬운 점도 많고 너무 그립네요. 그럼 더 자세한 이야기는 이후 영상들과 함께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